Good morning. 음, 오늘은 gpo 다시 가는 날. <clears throat> 얼굴이 많이 부었어요. 어, 또 운전해서 갑니다. 어, 저기 신혼여행 그거 사진 찍나 보다. 어, 응.
셀프 웨딩? 어. 발 대박이네.
주세요. 주세요. 여기는 gpo 옆에 있는 파이올로지 피자집에 왔습니다. 여기는 이거 저희가 하나하나 다 골라서 피자 만들어 먹는 거예요. 이 피자 저희가 주문해서 만들었어요. 이건 얇은 거고 저건 두꺼운 거. 근데 여기 두꺼운 게 우리나라 그거보다 좀 얇고 띠는 진짜 거의 과자처럼 바삭해요. 짜자잔. 치즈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음! 오늘은 탐이 와야 된다 해서 지금 쇼핑하러 왔습니다. 여기 무역센터인데 여기서 사진 많이 찍는 데서 왔습니다. 근데 가면은 바다 올 때마다 색깔이 너무 신기해요. 근데 여기가 그 투몬비치가 아니고 다른 데인데 되게 좋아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저희 원래 수영장에서 놀라 했는데 바다 우연치 않게 왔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 사람도 별로 없어요. 어제 거기는 진짜 사람 많았는데 근데 사람도 없어서 바닷가에서 놀려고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카프리쵸사라는 데로 왔습니다. 여러분, 스테이크 시켰습니다. 스테이크 진짜 맛있어요. 약간 짠데 그냥 후추 어, 우리나라로 치면 후레이크 뿌린 맛? 맛있어요. 먹으세요. 보세요.
또 쇼핑 마이크로네시아몰 와가지고 하겐다즈에서 아이스크림 세 개 샀어요. 세 개 샀는데 십칠 점 몇 불이에요. 엄청 비싸. 오늘은 K마트 말고 페이레스라는 데 왔는데 여기는 과일 되게 많이 팔고 식재료 많아요. 여기 시간으로 거의 두 시입니다. 잘 자요.